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18th of October 2024, Fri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하이브, 하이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브가 최근에 조금 올랐죠. 오늘은 살짝 조금 떨어지고 있는데 뉴진스하고 민희진 사태에 대해서 좀 대응을 잘못하고 문제가 불거지면서 하이브가 정말로 좀 주가가 큰 폭으로 많이 떨어졌었는데요. 이게 한 40한 1만 원까지 갔다가 한 15만 원에서 16만 원 사이까지 떨어졌으니까 한 70% 정도 떨어졌었죠. 그러다가 바닥은 어느 정도 다진 것으로 보이는데 민희진이나 그 어도어 사태, 그 다음에 뉴진스 사태가 완전히 정리된 건 아니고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이제 흘러가는 분위기를 보니까 민희진이 뭐 뉴진스를 계속 맡는 거는 뭐 딴 사람이 맡을 수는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이번에 다시 사내이사로 선임을 했다고 합니다. 민희진은 대표이사로 선임이 돼야 된다고 뉴진스와 같이 주장하고 있지만 아마 그 요구는 하이브 측에서는 받아들이긴 어려울 것 같고, 다만 이제 민희진이나 뉴진스가 이 상황에서 그러면 받아들이고 일을 할 거냐. 근데 제가 일단은 정확한 거는 다시 뭐 이제 봐야지 알겠지만 지금까지의 지나온 추세는 일단은 민희진하고 뉴진스가 일단은 일은 진행할 것으로 보이고, 추후에 뭐 어떻게 독립을 해 나갈지 아니면은 다시 하이브하고 좀 화해가 돼서 민희진 대표이사에 복귀될지 뭐 알 수는 없습니다만, 일단은 당분간은 서로 간에 조금 탐색전을 가지면서 현재 상태로 좀 지내면서 서로 간에 좀 노림수를 좀 노려볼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그 정도에서 일단락은 됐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로 좀 CEO가 취임했습니다. CEO가 취해서 좀 여러 가지 좀 그동안에 좀 잘못된 점을 좀 일신을 하고 좀 공격적인 행보를 내보일 것으로 예상이 돼서 아마 매출도 좀 회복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문제가 됐던 4천억 정도 전환사채 풋옵션이 있는데, 이제 이 풋옵션이라는 건 우리가 콜옵션은 이제 그 기업이 좀 이니셔티브를 지는 거죠. 기업이 이제 본인들이 여건이 개선이 돼서 먼저 돈을 빌린 거를 갚아버리는 거고, 풋옵션은 돈을 빌려준 사람들이 이니셔티브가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주가가 지금 하이브 같은 경우는 상당히 어려움을 많이 겪었잖아요. 그래서 주가 반등할 가능성이 이렇게 크지 않겠다 그래서 생각이 되면 조기 상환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4천억 정도 돼서 좀 부담이었는데 이번에 4천억 CB를 발행을 하면서 그 풋옵션 되는 전환사채를 갚을 수 있게 됐기 때문에 일단 한숨을 돌리는 모양새고, 기본적으로 하이브가 뭐 현금 흐름이 나쁘진 않기 때문에 뭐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었는데, 사실은 이번에 이런 사태가 터지면서 시장이나 투자자들의 신뢰를 잃은 거가 큰 문제죠. 그래서 여태까지는 아무 문제가 없다 하더라도 시장의 신뢰를 잃어버리면 그때부터는 위기가 또 시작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찌됐든 하이브 바닥은 확인한 것으로 보이고, 그러나 앞으로 본격적인 주가 상승을 할 거냐 이거는 좀 장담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앞으로 여러 가지 하이브의 내부적인 문제들을 어떻게 좀 정리하고 조율해 나가는지, 그리고 뉴진스하고 민희진하고 사태를 어떻게 풀어나가는지 이런 것들을 좀 보면서 주가 추이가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BTS가 본격적으로 활동하고 이러면서 어느 정도 기술적 반등은 있을 수 있고, 본격적인 반등은 어찌됐든 내부 정비를 좀 살펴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재테크 멤버 중에 한 분이 이제 좀 질문을 하셨었는데, 이번에 4천억 CB를 발행을 한다면 그게 이제 한 19만원 정도까지니까 어느 정도 주가를 부양하려는 의지 아니겠냐. 물론 그런 의지는 있는 거고, 지금 이제 뭐 그 가격 비슷하게 왔으니까요. 어찌됐든 하이브에도 당연히 주가가 많이 떨어졌으니까 주가 부양하려는 의지는 있겠죠. 그렇지만 그게 얼마나 시장에서 통할지 그건 좀 지켜봐야지 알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 어제 예상했던 대로 김건희 여사 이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대한 무혐의 처분을 내렸는데, 이것 때문에 어제 또 하루 종일 시끄러웠습니다. 지금 대체적인 의견은 4년 6개월 동안 사실은 조사하면서 여태까지 무혐의 처분을 못 내린 거는 그만큼 혐의가 충분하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직간접 증거들이 있는데 이것을 제대로 조사하지 않고 무혐의를 내리지 거 아니냐, 이런 좀 의견이 많은 것 같고, 특검법으로 갈 확률이 높은데, 일단은 어제 벌써 민주당에서는 새로운 김건희 특검법을 발의를 했는데, 이번에 명태균 게이트에 있었던 일까지 같이 엎어서 했는데, 물론 요것도 좋기는 한데 이렇게 너무 많은 거가 또 있다 보면 제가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여당의 반대의 빌미를 좀 제공하는 거 아닌가, 좀 나눠서 도이치 모터스 특검법을 하나 추진을 하고, 그다음에 나머지 또 하나 묶어서 추진하고, 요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할 것 같은데, 어찌됐든 이번에 뭐 당연히 이제 뭐 통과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대통령실에서 거부권을 행사하겠죠. 그러면 과연 이번에는 이탈표가 얼마나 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이 좀 흥미로운 부분이 아닐까 싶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 대선으로 넘어가서 이제 어저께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제 도널드 트럼프하고 해리스하고, 도널드 트럼프가 거의 베팅 사이트에서 59% 정도까지 올라갔다고 하니까 최근에 좀 도널드 트럼프 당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다만 하나의 변수는 도널드 트럼프가 또 대통령이 당선이 된다면 첫 번째 당선될 때는 어이어이 하다 당선됐는데 이번에는 뭔가 헌법 질서를 지키지 않은 거 이런 거에 대한 국민적 반발도 굉장히 클 거라고 보거든요. 이런 것들이 어떻게 결합이 돼서 공화당 내 인사들 중에서도 트럼프를 반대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어떤 폭발력을 지니면서 하고 민주당에서는 이걸 어떻게 이용하는지, 민주당에서 지금 해리스 후보가 인지능력 갖고 하는데 그것 갖고는 공격이 별로 안 될 것 같고, 뭐 도널드 트럼프가 인지능력이 지금 문제가 있는 뭐 치매 상태나 그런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아마 도덕성을 어떻게 적절히 잘 공격을 하느냐, 이것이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명태균 게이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이제 김건희 사태 쪽으로도 나면서 특검법에서도 좀 포함이 됐고 검찰에서 본격적으로 조사를 하는지 어떤지 모르겠는데, 이제 김재원이 연일 맹공을 펴보면서 명태균이 화가 나서 뭐 카톡 일부도 공개하고 막 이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아마 용산에서 이제 김재원한테 어떤 좀 압박이 들어간 것 같아요. 더 이상 너무 나서지 마라. 그래서 김재원도 한 발 물러선 모양새고, 근데 이제 국민들이 이 명태균이라는 어떤 그 정치인은 아니잖아요. 정치 이제 브로커인데 이런 사람에 의해서 온 나라가 이렇게 뒤죽박죽이 되고 이런 거가 되면서 그 최순실 사태를 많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명태균 사태가 앞으로 어떻게 봉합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앞으로 상당한 수준의 어떤 파괴력을 지닌 것은 틀림이 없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요 정도에서 마무리 짓고요. 궁금한 종목 있는 분 댓글 달아주시고요. 용인수지니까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